2 hours later.
실내 건축과는 어떤 과인가요?
실내 건축가는 내부를 여러 가지를 이용하여 인테리어 할 뿐만 아니라 외부도 설계하는 걸 배우는 과입니다.
네, 맞습니다. 즉, 실내 건축가는 건축물의 실내 공간을 대상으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디자인하는 인테리어 디자이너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아, 그럼 실내 건축과에 재학하게 된다면 어떤 과목을 배우게 되나요?
저희가 배우는 전공 과목으로는 창의적 디자인, 표현기법, 실내 디자인론, 건축학개론 등이 있습니다.
그럼 주로 어떤 프로그램을 다루게 되나요?
실내 건축가는 주로 포토샵, 일러스트, 3D맥스, 오토캐드 등 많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배우고 사용하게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여기는 어떤 강의실이 있나요?
IT관에는 컴퓨터를 사용하는 캐드실, 이론 강의를 하는 강의실, 그리고 모형을 만드는 실습실이 있습니다.
자, 이곳은 학생들이 모형을 제작하는 모형 제작실입니다.
아, 모형 제작에 들어가는 비용은 학생들이 전부 부담하게 되나요?
아니요. 재능대학교는 학생들의 부담을 최대한 덜어주기 위해 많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모형을 만드는 학생들을 위해 우드락본드, 폼보드, 그리고 스프레이 접착제 등 다양한 재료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우리 학과 학생들은 모두 매년 모형을 제작하고 졸업 전시회 준비까지도 합니다.
아, 이곳이 캐드실인가요?
네, 이곳은 실내건축과 학생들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실습을 하는 캐드실입니다. 실내건축과 학생들은 많은 프로그램을 사용하기 때문에 프로그램 관련 자격증 취득에서도 유리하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냥 건축가는 외부 설계만 배우지만 실내 건축가는 외부 설계랑 내부 인테리어까지 배우기 때문에 졸업 후에 이제 취직을 할 때 취직의 폭이 넓어집니다.
아, 그럼 혹시 이 기계는 무엇인가요?
이 기계는 레이저 커팅기입니다. 실내건축과 학생들이 모형을 만들 때 자르기 힘든 재료를 이 기계가 대신 잘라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 그럼 학생들은 이 기기가 없으면 안 되겠어요.
그렇죠. 실내 건축과 학생들은 이제 자신의 작품을 만들면서 경험을 쌓습니다.
아, 그럼 이론으로만 배우는 것보다 직접 실습하니까 학생들의 실력도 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제 학생들은 이제 취업 후 현장에서도 이제 처음이지만 좋은 평가를 받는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실내 건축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인천재능대학교 실내 건축과에서 함께 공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공부하는 그날을 기대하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천재능대학교 실내건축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